정말 두려워도 나를 잊어버려도 또다시 반복해 나를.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삼, 이, 일.
조합 보자.
할게요, 그럼.
윈스턴 아나 나이스.
인사.
윈스턴 아나 맥크리 겐지.
윈스 안 하면 우리 조합 못 이긴다.
충전 중이야.
포커싱 조합이 아니면. 메르시. 맥크리도 있다. 상대
제대로 걸리셨구만.
나이스. 이거 상대 들어오면은 정크 좀 정크가 다 쳐줘야 돼요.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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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맥클 화물 맥클 화물이 맥클이요.
정크님 정크 나 믿고 나 믿고 밀어봐. 상월 맥크리래.
완전 재밌어지겠는데?
매우 역할.
나 믿고 계속
다시 싸워요.
캐리는 윈스턴이.
정크님 나 믿고 계속 상대 들어오는 거 밀어주세요. 시프트 두개 있으니까.
사냥 알았어.
힐 못 꽂으면 못 꽂는다 말할게. 상대 조합 그대로. 상대 야타 빼고 루시오 나왔어. 상대 그나 빨 쓰는 거 루시부터 살릴게.
어, 왜 이렇게 밀려?
살, 이거 삼, 이거 발길이 섰어요, 이제. 이 층 밀어줄 수 있나? 밀어줄 수 있나? 나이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받았어요, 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솔져 나와봐. 할만하고. 나이스. 상대 힐러 없다. 이러면 솔저님. 궁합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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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궁합게 해야 돼. 와. 어그로 뺄래? 어서 이겼거든? 힐러도 없어서. 힐팩. 아, 윈스 잡을 수 있나? 윈스도 피해, 윈스부터 잡자, 윈스부터.
더 걸렸다. 그럼 잡힌다.
윈스 적 걸렸다는데?
아,
아, 저 디바 미친놈인가?
솔저님 궁 쓰고 이거 솔저한테 시야 좀 보여줘. 솔, 야, 이제 궁 온다, 상대 겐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나이스, 집어. 빼야 되겠다, 이거.
절 믿으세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여기서 싸우면 안 돼요. 비행기 먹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비행기 먹고 그냥 왼쪽 오른쪽 먹, 먹어놓은 다음에 위도 질각만 주면 될 것 같은 상대. 상대 디바 뺐으니까 윈스턴 못 살거든요 저거. 근데 용검 온다. 그리고 이동기 하나씩 아껴놔요. 진짜 앞에서 쓰지 말고. 발키리 아껴놓.
제가 보살펴드리죠.
또 견제하지. 힐 좀 줘줄 수 있어?
나, 나. 위도 왼쪽 있어요.
아직 그럴 때가.
와. 일어났네. 위도 왼쪽 있어.
아, 레전드. 있어야겠다, 이거.
위도궁 이 초에 끝나요. 삼 분 이 초. 상대 들어가면 용검 바로 나오고.
아니 위도 죽으면 궁 끝나. 위도 죽으면 궁 끝나.
아,
됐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발키리 뺄게 그냥 방금.
걔 비트 뺐다.
솔저님 제가 이제 힐 주고. 루시, 루시 잡을래? 루시 잡을래? 안 떴다.
내가 해줄게, 걱정하지.
야, 위, 야, 위도 왼쪽 이 층이다.
윈서 개피 윈서 개피. 아이고.
나 공법다 할게. 아, 아, 미안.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층. 야, 화물, 화물 비워, 화물 비워, 화물 비워, 화물 비워.
그냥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돼요, 이제.
아 루슈 무빙.
무리한 포지션 안 잡아도 돼요. 그냥, 님 포지션 잡는 것만으로 상대 위도, 상대 견제돼서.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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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올라온다, 맥크리. 솔저님 뒤에 맥크리 올라와요. 레킹볼 좀, 레킹볼 좀, 레킹볼 좀.
그래 나도 나도.
훅, 훅 아껴놓는 게 좋아요, 위도. 상대 용검 있어서. 님, 님한테 리모트? 상대 위도 프리딜 각 때문에.
저 될것 같아.
그냥 은밀하게 덫을
위도가 삼십팔 초? 예, 켰어요.
자 튀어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이십삼 초 끝. 삼 초. 나이스. 상대 비트 용검 뽕 돌겠다. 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
석양까지. 먹을래? 상대 윈스공까지 돌아요, 이제. 뺐고. 용검, 야, 용검, 야, 빼, 빼, 빼. 다, 애들 상관. 아, 잠깐만, 잠깐만. 상대 뽕 뺐다. 뽕 빼고 다 돌 거야, 근데. 뽕 위도 빼고 다 돌, 뽕 위도 빼고. 윈스, 용검, 석양. 비트 용검 다 상대.
내가 튀, 튀어야 돼.
위도는 이제 안전한 데서 다 잡을래? 아, 아, 못 쏴요, 못 쏴요, 못 쏴요, 못 쏴요.
그래, 몰라. 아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요.
동시 처치.
궁금한, 궁금한, 궁금한. 솔저님 궁 쓰지 말고.
다 잔다.
적 도착.
또 그래가지고.
다음에 뒷라인에 레킹볼 궁 찍을래? 그래서 비트 빼보자, 한번.
레킹볼 공을 변수 봐야겠다 이번. 그리고 석양 채우면 뒤로 빼있을래요? 맥크리님? 솔저 도망가 도망가면 돼.
라인 나한테 어그로
맥크리님 그냥 여기서 빨게라. 방 안으로 빨게.
아유, 야, 두 명 잘랐다. 해봐, 해봐.
들어와 들어와. 한 두 명 없긴 해.
위도는, 위도는 내가 나오면 좋다.
사 대 사긴 해. 사 대 사야. 너가 위도 봐야 된다 레킹볼이. 나머지는 거점 잘
아, 맥클, 아, 안 죽어.
비워줄 수 있나?
비벼줘야 돼요 솔저님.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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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님 그냥.
라인
빨리 밀어보자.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에서 딜하래 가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이거 그냥 여기 둘게.
물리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와요. 물리면 화물 떨어져서. 근데 윈스하네. 나이스. 근데 위도 안 보이고. 윈스턴 오면 윈스턴 호빵부터 부숴요. 위도 안 보이고. 영왕 하나 여기 전자설로 빨게. 상대 들어오면 전자설로. 아, 나 탑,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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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윈스턴 봐봐.
스피드다?
윈스턴 페일이래. 위도 오른쪽 이 층, 위도 오른쪽 이 층. 와, 죽겠다.
야, 거점 정리 좀 도와주면 안 되나?
도와주고 있지. 밀어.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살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오리사 해도 되나 이거? 될것 같네.
에, 한 번에 그냥 궁 한 번 쓰자. 너가 이 층 먹으면은 제일 좋긴 한데. 이 층 먹을래?
기다려봐.
화물 위도가 끌어야 되겠네?
밀어볼래?
한조가 끌던지? 한조가 끌어라 그냥. 한조님이 이거 화물 끌어주세요. 한조님 화물 끌어주세요.
야, 위도 뺐다.
이거 물, 물려도 살 수 있으니까. 못 살린다.
화물을 챙겨요.
야, 살릴게 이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너가 밀어. 아 이제 저, 너가 비행기 먹어도 돼 그냥. 아, 사려 사려. 사려 붙겠다 이거.
야, 뒤에 앉아, 뒤에 앉아, 뒤에 앉아. 비행기.
메르시, 치료를 시작.
아, 잘 버텼다.
어휴.
이러면 그냥 오리사공 먼저 쓰고 밀자, 이거. 오리사공 먼저 써?
솔저? 거점이 아나 필이야.
비행기 위에, 비행기 위에. 이런 못 살려? 비행기 위에 좀 붙여줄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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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행기 위에 붙여줄래?
솔저랑 한조 있다, 솔저 한조.
아니, 나, 나랑 이거 나와. 없, 아, 비행기 위에 아직도 있다.
기다려, 내가 삼 초 뒤에 삼 초 뒤에.
공격력 증폭.
비행기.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제가. 솔저 필임.
상대 라자야? 이러면 너 그냥 라자 무시해봐. 라자가 화물 비비면 무시하고 뒷라인 정리한 다음에 라자 봐. 나이스야. 받아본다. 나이스.
나이스, 이런 앞에.
이거, 이거 막판, 막판에 발키리 쓰고 솔저 뛰어, 너 뛰어주라, 나랑 같이. 그리고 솔저님 뒤에서 붙어주세요, 그냥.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네. 인선이 안 된다? 내가 화물 밀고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 누구 나왔어. 공법 달게. 아, 라인 볼래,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나 산다?
나이스.
잘하네.
오리사 좋네, 오리사 좋네. 오리사로 하자, 우리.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솔저도 우클릭 백이십일 아닌가?
내가 전에
버틸걸요?
오리사. 어, 다...
한 삼, 삼 나오면 만약에 그냥 화물 주다가 타이어만 채운 다음에 타이어랑 같이 떨어지면 돼요, 저희가. 오리사 떨어진 다음에 타이어를 한 명 잡고 그때 딜러들 양각 잡아가지고 한 명 따면 돼요.
아무도 없나, 저기?
삼, 삼 한 명만 따면 이겨서. 바스, 내가 바스, 바스 잡고 바스 혼자 나와. 바스 잘 잡, 바스 잘 잡게 해줘야, 이거 못 잡으면. 그냥 방벽만 깨, 방벽만. 방벽 깨고 그냥 바스 그때부터 딜하면 돼. 양각 잡고. 바스, 야, 얘들아, 오리사 없잖아. 바스 잡아야 돼. 그렇지. 바스 자리 잡은 순간, 그냥 방벽부터 깨고 잡으면 돼.
어디 위도, 아, 오케이.
근데 죽었다, 상대. 상대 레킹볼로 나오고 위도 나왔어. 솜브라 나오고, 이제. 위도님 딜하기 전에 솜브라 오는 거 확인하고 딜해요. 위도님 알았죠? 집중하지 말고, 에이.
우리 다시 싸워요.
야, 바스, 내가 바스, 솜브라 어떻게 없어.
상대 위도 딜각 생각하고 완전
어이구.
위도 오른쪽에 있어. 위도 오른쪽, 위도 라이트 라이트. 나
안 되는데.
영웅 죽지 않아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 솔저가 달려가도 목표 한 번씩 끝나겠네.
이거 이엠피만 안 나오면 이엠피만 안 나오면
탈론의 적에게 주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위도 위도 있다? 위도 정면 동그라미 위에 있는데? 위도는 그냥 앞에 여기 와서 오리사 뒤에서 딜하면 돼. 바로 나올 거예요. 왼쪽 문대
너 어디라고?
바로 하나 한다. 여기는 뽕으로 가자.
호그 이 층. 삼 층?
뽕 떨어질 것 같은데? 끌어볼래?
내려갔어, 내려갔어.
가능해. 뭐야? 말로 건데? 뭐야 얘는?
아, 뒤돌았어, 이 새끼들 다.
야, 뒤에 위도, 뒤에도, 뒤에도 뒤에 위도다? 아, 맞아 먹은 거야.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